몇 번 치신다고요? 네 번. 자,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까지가 전주 1번. 다시 자, 둘에 가시면 돼요. 머리도 같이. 다리 2, 벌리고. 하지 말고 2, 이렇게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됐어요. 여기까지가 전주 1번, 전주 2번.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한번 시작. 이 부분이 좀 잘 안 돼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됐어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까지가 전주 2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죠? 네, 자, 따라하지 말고 머릿속에 외우세요. 조금만 뒤로 갈 거야. 조금만 뒤로 채워가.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됐죠? 먼저. 자, 작품 나갈 때는 좀 이렇게 보이도록 알아서 좀 쓰세요. 자, one, two, 하나, 둘, 다리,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빠르게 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가야지. 자, 1, 2, 3, 4, 8에서 끝났어요. 그러면 쓰고 두 번, 안고 두 번, 쓰고 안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머리 흔드셔야 돼요. 자, 그러면 자, 서서 머리, 가슴, 배 집어넣고 머리, 가슴, 배 집어넣고 부드럽게 됐어요. 자, 시작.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됐어요. 그만 또 한 번 할 거예요. 시작. 하나, 쓰고 두 번, 안고 쓰고 시작. Up, 둘, 다운, 둘, 셋, 넷. 자, 하, 위 두 번, 아래 두 번. 하나, 둘, 셋, 넷. 팔은 이렇게 제쳐. 시작. 쓰고, 안고, 쓰고, 안고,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됐어요. 앞부분 똑같아요. 뒷부분 하나, 셋, 둘, 셋, 넷. 자, one, two, 다시. 앞부분 이게 1번이에요. 어차피 한 개 1번이야. 1번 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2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여덟 하면서 오른발이 포인트 있습니다. 자, 둘, 셋, 시작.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쿵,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까지 했어요. 자, 네 박자를 크게 오른발이 포인트에서 해야 다음 동작 나갈 거예요. 되죠? 1번하고 2번이 앞부분은 똑같고 뒷부분만 틀려요. 1번 앞부분 시작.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2번 뒷부분 시작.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손가락에 이렇게 하고 시선을 저쪽으로 보시면 돼요. 자, 음악을 천천히 들어볼게요. 네 박자 쉬고 들어갈게요. 어머, 누가 웃었어?
됐어요. 느낌이 이래요. 자, 지금 마이너스 7이에요. 자, 1, 2, 한 번 더. 영실아, 재밌어? 됐어요. 여기까지는. 이쪽으로 가요. 이쪽으로 보냐고요? 이렇게 해서 전부 같이. 됐죠? 자, 맞춰. 몇 번까지 했어요? 3번, 2번까지. 2번, 1번, 2번, 1번. 이거 동작. 2번, 이거 동작. 됐어요? 맞춰. 3번. 자, 이렇게 해서 끝났죠? 1, 2. 그러면 오른쪽으로 그래파이 4번. 하나, 둘, 셋, 넷, 오른발, 왼발, 둘, 둘, 셋, 넷, 왼발, 오른발. 하나, 시! 자, 1, 2, 왼발, 오른쪽 갔을 때 오른발.
왼쪽 왼발이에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다섯. 미끄러진 내밀어. 됐어요. 손동작 볼게요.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돌리고, 여덟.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섯, 마지막 일곱, 여덟만 돌리면 돼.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시작. 하나, 이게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잡아, 당겨. 하나, 다섯, 여섯, 일곱. 잡아 당길 때 다리가 radical, radical. 돌릴 때 백, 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거봐, 다리가 아쉽. 하나, 둘, 셋, 넷. 이게 아니에요. 하나, 둘, 셋, 넷. 찍어. 찍어. 둘, 셋, 하. 요게 3번이에요. 됐어요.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둘, 셋, 넷. 하나, 둘, S. 하나, 둘, S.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누가 미리 먼저 가 있으래. 이렇게 와야 돼. 먼저 가 있으래. 하나, 둘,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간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됐어요? 여기 몇 번? 3, 3. 됐어요?
이쪽 갈 때 이거하고 이렇게 바뀌면 안 돼요.
바뀌어야죠. 이렇게 되죠? 자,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래요. 오른발이 나가니까 오른손이 뻗어. 시작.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됐어. 왼발이 나가요. 왼손 뻗어. 자, 이렇게 돼요. 자, 시작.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왼쪽 가, 왼발.
왼발에 왼손 뻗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한 번 더 시작할게요. 자, 어려운 거 없는데. 시작! 자, 요건 좀 연습해갖고 오세요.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에 무조건 이렇게 하고 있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에 이렇게 하고 있어요. 다음 동작 이렇게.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팔만 하면 된다. 자, 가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넷, 다섯. 아까보다 훨씬 좋아. 다시 대신에 자, 팔꿈치를 돌려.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됐어요. 자, 어디서 끝났어요? 이렇게 하고 끝났어요. 자, 다리 내려오면서 이렇게 하면서 하나, 둘이에요. 자, 이쪽으로, 오른쪽으로 팔을 크게 둘, 시작. 이렇게 하고 끝났죠? 하나, 둘, 셋, 넷. 자, 돌아. 팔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끌고 오시면 돼요. 시작. 하나, 둘. 머리를 치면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One, two, 시작. 팔을 같이 돌려. 한쪽만 돌리지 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one, two, 시작. 하나, 둘, 셋, 넷. 몸을 좀 움직이지, 상체를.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고 있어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리가 따라하는 거야. 자, one, two, 다시 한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너무 어색하다 하지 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여기까지. 시작. 한 번만 하고 시간이 돼서 끝나야겠네요. 시작. 끝. 여기까지만. 자, 마무리. 수고하셨습니다.